안녕하세요. 천지당아씨입니다. 네, 제가 신내림 받고 1년 가까이는 대구에 있었어요. 대구 법당에 송현동에 있다가 이제 경자년 음력으로 8월 26일 날 제가 이 세도당, 세토당, 세명당으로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 평생 법당으로 자리 자정했습니다. 신년 운세, 그러니까 2021년 신축년 운세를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천지당아씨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자, 신점을 보러 오셨을 때는 올해니 신년이니 이런 운세가 따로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본인이 급한 거, 그런 걸 물으러 오시는 거니까 굳이 신년 운세를 나누자면은 이제 오래되신 분들 말로는 동지가 지나면서 해가 바뀌고 운이 바뀌더라 하시더라고. 그런데 내년에 내가 뭘 할 건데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신년 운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때그때 원하시는 질문을 하시면 신년 운세, 올해 운세, 신점에서는 별 그게 없다. <laughs> 천지당아씨가 봤을 때는 시기가 따로 정해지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축년, 자, 소의 해다, 그죠? 자, 우리 뱀띠분들 일단 먼저 천지당아씨가 뱀띠분들을 둘러봤을 때 우리 뱀띠분들은 욕심이 많으셔요. 그리고 태어나면서부터 영리하시지. 말 잘하시고 글 잘하시고, 자, 우리가 관을 썼다 관을 썼다 하잖아요. 뱀띠 자손들이 보면 조상의 복, 관을 많이 타고나신 분이 있더라고. 그러니까는 공부에 대한 욕심 많죠. 그다음에 내 개인 사업이라든지 나 하는 일, 인간적인 면이라든지 뭐든지 욕심은 많아. 그런데 그 욕심이 채워지는 게 한도 끝도 없다는 거죠. 어느 정도 채워지면 또 욕심나. 왜냐? 내 옆이랑 비교가 돼. 뱀띠분들은 항상 보면은 비교를 하더라고. 혼자 열심히 하고 혼자 성취하면 되는데 항상 주위 사람들과 옆 사람들과 비교를 하다 보니까 내가 열심히 뛰었는데 내 위에 나는 놈이 또 있어. 승질나. 그래서 내가 어떻게 날게 됐어. 나 이제 탑이다 생각하고 있는데 언 놈이 이제 타임머신 타고 날아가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뱀띠분들이 욕심이 끊임이 없어요. 자, 아까 관을 쓰고 태어나신 분들이 많다 했잖아. 그래서 뱀띠분들이 공부를 하셔서 교수직이라든지 공무원이라든지 이런 쪽에 계신 분들이 좀 있으셔. 그리고 뱀띠분들을 성격을 제가 보자 하면은, 자, 아까 욕심 있다 했죠. 욕심 있고 좀 집요한 면이 있어요. 내가 목적을 딱 정해놓은 거는 달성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셔. 집요하지. 집요하다 보니까 개인적이셔.
근데 요즘 세상에는 개인주의가 살기 좋다 하잖아요. 나쁘진 않아. 근데 어떻게 자칫 잘못하면은 이기주의까지도 보일 수 있다. 뱀띠분들이. 그런 약간 성격의 성향이 있다 보니 집착도 강하시고 질투도 강하시고, 집착 있고 질투 있고 욕심 있다. 좋죠. 삶에 있어서 성공할 가능성은 많은 분들이셔. 자, 그리고 우리 뱀띠분들 둘러보면은 인복이 살짝 없어요. 부모복 없단 소리 많이 나오고, 자식복 없단 소리 많이 나오고, 주위에서 나를 탑으로 이끌어 줄 수 있는 그런 인복이 없단 소리가 자주 나오더라고. 그러니까는 뱀띠분들 보면 노력한 만큼의 대가리가 되기는 조금 힘들다. 다는 아니에요. 뱀띠로서 대가리 돼가지고 돈 많이 벌고 잘 사시는 분들 많아. 하지만 천지당 아씨가 봤을 때, 경험으로 봤을 때 그렇다는 거예요. 자, 일단 뱀띠분들 삼재예요. 그죠? 뱀, 닭, 소 이렇게 삼재인데, 신사생분들, 이분들 공부 열심히 하셔가지고 사회에 나오신 분이야. 이제 대학을 가셨거나 또 뭐 재수를 하시거나 아니면 취직을 하셨거나, 이분들 지금까지 공부 다 했다가 아니야. 이분들은 지금서부터 또 공부를 하셔야 돼. 열심히 사셔야 된다는 거예요. 어디를 내가 취직을 했다 하시면은 2, 3년은 꾸준히 계셔. 그리고 재수를 한다. 올해 공부 시험 운 있어요. 있으니까 나 자신을 믿고 엉덩이 딱 붙여서 열심히 좀 해보셔. 그러면은 내년에는 좋은 결과 있으실 거야. 기사생분들 제가 아까 그랬죠. 뱀띠분 중에 인복, 부모복이 없는 분들이 계시다. 그래서 혼자 열심히 해서 자수성가로 성공하시는 분들이 계셔. 그러니 삶이 조금 외로우신 분들이 계셔. 그런데 올해 우리 33세 분들이 뱀띠 중에서도 천지당 아씨가 둘러봤을 때는 별로 좋지 않아. 구설, 망신수 좀 있어요. 그러니까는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도 말고 남의 말을 하시지도 말고 그냥 내 길만 좀 가셔. 나 열심히 살면은 부모복 없어도 인복 없어도 내 팔 내흔들고 살 수 있어. 본인의 기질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는 남한테 휘둘리지 마셔. 남 때문에 지금 내 운때가 더 안 좋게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으시다는 거야. 하지만 이분들이 그나마 희망이 있는 것이 금전운이 그리 나쁘진 않아요. 본인이 열심히 살다 보니까 내 금전이 바닥을 치지는 않는단 말이야. 하지만 큰 투자라든지 큰 사업 확장이라든지 요것만 하지 않으시면 돼. 누구보다도 열심히 노력해야 할 때가 지금인 거야. 그래야만이 나중에 50대, 60대 되면은 조금 잘 살 수 있어. 우리가 말하는 잘 사는 그런 부류에 분명히 들어갈 수 있어요. 자수성가 하시니까. 그러니까는 요분들은 금전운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열심히 좀 달려가시면 돼. 그리고 뭐 인복 없다 보니까는 뭐 연애라든지 부부관계에서 조금 삐걱거릴 수 있는데 그것도 잘 참아내시고 인내력 가지고 그냥 열심히 사시면 돼요. 크게 치는 거 없어. 그러니까는 크게 투자만 하지 마셔. 크게 움직이지 마시고 그대로 가시면 돼. 자, 금전운은 괜찮다고 했어요. 하지만 인복이 없다는 밑바탕을 깔고 들어가다 보면은 올해 정말 구설수, 망신수가 따른단 말이야. 자, 33세라면은 사회생활 왕성하게 할 때야. 모임도 나가고 친구와도 만나고 비즈니스적으로도 사람들과 만나고 하는데 이럴 때 말 조심하세요. 그냥 듣는 말이 있어도 넘기시고 꽁 해가지고 그거를 굳이 내가 어떻게 갚을까 이러지도 마시고, 저 사람이 잘하건 못하건 신경 쓰지 마. 내가 내 입에서 이렇다 저렇다 말이 안 나가야 돼. 왜냐, 내 입에서 나간 말이 화가 될 수 있어. 33세 분들 그것만 입만 조심하시면 돼. 망신수, 구설수, 인간관계에서 그냥 좋게 좋게 가자. 그죠? 칭찬해줘요. 욕하지 말고. 급 해맑아지네. 제 첫사랑이 <laughs> 정사생이셔. 그런데 제가 첫사랑이라서가 아니고 정사생 분들이 보면 조금 운때가 좋으셔. 왜냐? 이분들이 한우물 잘 파고 내 한 가지 목적이 있으면은 그 목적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나가고, 다른 뱀띠에 비하면은 지금 정사생 분들이 그릇이 좀 커요. 커서 그런지 사업자로 들어서면은 사업 확장이라든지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셔. 그리고 인간관계도 폭넓더라고. 보면은 분명히 삼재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기회가 올 거야. 내가 사업을 하려 치면 내가 하는 일에서 좀 더 넓힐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내 자리에서 좀 더 높은 자리로 갈 수 있다는 거야. 그런데 우리 45세 정사생분들을 둘러봤을 때 한 가지가 조금 걸리는 게 애정 문제야. 부부간에는 약간 충이 꼈어. 그러니까는 트러블이 많아. 살짝 시끄러워요. 웬만하면 조용하게 그냥 이끌고 가셔. 올해 애정운이 좀 안 좋다 했잖아요. 사실 남편 복이 좀 없어요. 그러니까는 이분들이 보면은 남편 복이 없어서 좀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아. 그리고 몸수도 좀 안 좋아. 남편과 이별이나 사별이 있어서 혼자 살라 치면 몸뚱아리라도 건강해야지 내가 먹고 살고 내 새끼라도 키우는데 기력이 없어. 그리고 이별하신 분이 꽤 많아. 그러니까 뭐 여자분들은 그냥 남자에 대한 욕심 버리시고 그냥 내 팔자에는 없다 생각하시고, 뭐 물론 남자복 있는 분이 있지, 대다수가 천지당아씨가 본 여성분들이 그렇다는 거야. 열심히는 살고 싶어. 남만큼도 살고 싶어. 내 몸뚱아리가 안 따라줘. 금전도 안 따라줘. 여성분들 일단은 건강 먼저 챙기시고 그 다음에 내 팔을 내가 흔들든지 남의 팔을 흔들든지 일단 건강 좀 생각하셔. 뱀띠의 통계적인 성향이 57세 분들이 다 가지고 계셔. 자, 일에 대한 욕심 아주 많지요. 완벽하게 해내고 싶고 성공하고 싶고, 반면에 내 가정에 대한, 내 와이프에 대한, 내 자식에 대한 그런 기운이 약하게 들어와. 그래서 그런지 이분들도 몸뚱아리 안 따라줍니다. 몸뚱아리 안 따라주고 좋은 운때가 안 따라줘. 57세라 자, 어느 정도 기반 반드시 잡아놨어야 돼. 하지만 57세 분들 여러 번 자빠졌다 일어났다 자빠졌다 일어났다 하셨을 거야. 지금에 와서 그 자빠진 거 만가에 하려고 하시는 분들 계시고, 어느 정도 내가 갖추고 있는데 거기다가 더 갖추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야. 그래서 이분들이 금전운이 어떻다, 사업운이 어떻냐 물어보시면, 자, 이분들 조금 나보다 운때가 좋은 사람을 옆에 둬. 나 혼자 하면 잘 될 것 같다. 자, 일에 대한 욕심 있고 자신감 있으신 거 알아. 알지만 그 운때가 100% 나한테로 차고 들어오지를 못해. 그렇기 때문에 나보다 조금 잘난 사람을 옆에 두고 적을 두고 같이 가세요. 같이 가시면서 기회를 잘 보란 말이야. 기회를 보면 금전도 내가 가질 수 있고 그 운도 내가 가질 수 있어. 하지만 가장 조심해야 될 거 건강 체크하시고, 뭔가 기력이 안 좋아. 나는 열심히 해. 근데 피곤해. 몸이 안 따라줘. 그럴 때는 내 옆에 나보다 잘난 사람을 두고 가자. 57세 을사생분들이 제가 점사를 보다 보니까 오셔가지고 이제 조금 있으면은 정년할 나이고 퇴직할 나이야. 그래서 지금 이분들이 너무 열심히 일에 대해서 열정을 가지고 하시다 보니까는 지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좀 빨리 퇴직을 해서 그 퇴직금으로 뭐 사업을 하면 안 될까요? 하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어요. 그런데 내가 지쳐 있더라도 조금 더 힘을 내서 끝까지 가세요. 지금 벌써 직장에서 나오고 지금 벌써 사업에서 손 떼고 이건 너무 일러. 그러니 이분들 섣불리 사업 생각하지 마세요. 이분들은 지금 하시던 일 그냥 끝까지 열심히 하세요.
지쳤다 지쳤다 하면서도 향후 5년 정도는 쭉 하셔. 그러면서 중간중간에 투자하고 이런 거는 괜찮아요. 근데 내가 하던 일 빨리 나와서 목돈 마련해서 그 목돈으로 내가 어디에 투자를 한다? 그 목돈으로 내가 사업을 시작한다? 그거는 올해 아닙니다. 내년에도 아닙니다. 2, 3년 동안은 그대로 묵어 가시고, 자, 퇴직하시기 1, 2년 전에, 자, 60세 2, 3년 전에 그때 다시 오셔서 천지당 아씨한테 또 저희 할머니한테 물어보시면 뭐 그때는 좋은 답이 있을 것 같아요.